여러분들이 1년 동안 열심히 목돈을 만들어서 좀 어느 정도의 돈을 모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이제는 이 돈을 가지고 내가 은행에다가 좀 본격적으로 돈을 좀 모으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은행을 직접 찾아갔는데, 은행의 입구에 갔더니 이제 이런 현수막이 있는 거예요. 4%의 적금과 4%의 예금 이렇게 있을 때 우리는 어디에 가입할까? 너무 쉽나요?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대부분 맞추시는데요. 아주 의외로 틀린 분들이 종종 계셨어요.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질문의 의도가 뭐죠? 적금과 예금의 차이를 모르는 거죠. 자, 열심히 모은 돈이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. 이 돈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? 당연히 예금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적금의 뜻이 뭐예요? 적금은 쌓을 적자거든요. 한자로. 한자로 쌓다 보니까 한 달 한 달 내가 목표로 한 돈을 모아나가는 과정을 우리가 적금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예금은 뭐예요? 이미 우리가 만들어 놓은 돈을 일정 기간 동안 거치하면서 거기에 이자를 받는 거, 이거 예금이라고 하는데 이거 틀린 분들이 의외로 있어요. 왜 그러냐고 이걸 물어봤더니 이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니, 내가 보통 예금 수시로 꺼내 쓰고 넣고 하는 이 통장에 보통 예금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이자도 안 붙고 하니까 이거 예금 아니냐라고 했는데, 그건 이제 이름이 보통 예금이라는 통장이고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이 통장에 목돈을 넣는다라고 하는 건 예금입니다. 지금 질문 너무 쉽죠? 그런데 한 가지 질문을 더 드려볼게요. 이제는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. 자, 이제 우리가 은행에 가서 딱 이제 목돈을 거치하려고 봤더니 4%의 적금과 2.5%의 예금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 거예요. 이게 헷갈려요. 왜냐면 나는 적금과 예금에 대한 차이는 알고 있는데 보니까 적금 금리가 더 높은 거죠. 예를 들어서 1년 동안 열심히 모은 돈이 1200만 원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까요? 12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분은 1200만 원을 100만 원짜리 적금을 12달 불입하는 걸로 해서 4% 적금을 들을까? 아니면 1200만 원을 한 번에 넣고 2.5%의 예금을 가입할까? 이런 고민을 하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하실 건가요? 물론 우리가 계산기로 계산을 해봐야 정확히 알 수 있는데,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경험이 없는 분들은 보통 숫자가 큰 걸 선택을 많이 합니다. 이걸 선택을 하는 거죠. 자, 그런데 실제로 이게 계산된 결과를 한번 볼까요? 자, 예금은 1200만 원, 적금은 한 달에 100만 원씩 불입을 했고 금리는 2.5%, 4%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런데 1년 지나가지고 세금을 떼기 전에 세전 이자를 봤더니 2.5%의 예금이 더 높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희한하죠? 우리는 4% 숫자가 좀 커 보이니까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2.5%가 더 큰 거예요. 자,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? 먼저 예금을 볼게요. 예금은 2.5%의 이자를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모아놓은 돈, 목돈 1200만 원이 1월 1일에 들어가서 12월 말일까지, 그러니까 1년의 기간 동안을 이 목돈이 쭉 머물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때요? 당연히 이 목돈에 대한 이자가 전체가 붙게 되는데, 적금의 경우는 4%를 준다고 높은 금리를 약속을 했지만 100만 원씩 쪼개서 12달이 들어가다 보니까 1월에도 들어가고 7월에도 들어가고 12월에도 들어가고 이렇게 한 달 한 달 들어가는 거죠.
그러다 보니까 원래 받아야 되는 이 이자가 전체 기간에 대한 금액이 아니라 각각에 들어가 있는 기간의 체류 기간을 따지는 거예요. 그래서 1월 같은 경우 1월에 들어간 돈은 1년 12달을 버티지만 12월 달에 들어간 돈은 한 달만 있다가 나오게 되다 보니까 원래 우리가 약정하기로 한 받아야 될 이자가 이 전체 공간이라고 한다면 실제 우리가 1년 후에 받게 되는 이자는 기간에 따라 들어간 이 절반 정도밖에 이자가 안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2.5%의 예금과 4%의 적금이라 하더라도 4%의 적금이 이자가 더 적어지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. 자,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, 첫 번째는 우리가 단순히 숫자만 가지고 어떤 금융을 바라봐서는 실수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었어요. 많은 분들이 그냥 숫자 높으면 크다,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라는 그런 케이스를 여러분들하고 한번 나누고 싶었습니다.